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운세, 국운에 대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경제가 바닥입니다. 현실적으로 사업하신 분들은 굉장히 피부로 느낍니다. 우크라이나가 전쟁으로 피해를 많이 입고 있고, 그로 인해서 물가가 천정부지로 솟았지요. 또한 은행 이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이자를 감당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집을 살 사람들도 대출받기를 두렵게 생각하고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아파트도 집도 잘 안 팔리고 이런 실정이지요. 그런데 사업하신 분들은 피부로 많이 느끼죠. 그런데 월급쟁이들, 봉급쟁이들, 공무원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코로나가 오나 월급을 받고 사니까 피부로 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치인들 그 경기가 아주 나쁘다, 이걸 아주 굉장히 많이 생각해야 됩니다. 정치를 잘해야 됩니다. 예, 경제가 나쁘면은 서민들이 더 살기 어렵죠. 있는 사람이야 경제가 나쁘든 좋든 돈이 있으니까 잘 살죠. 사업하신 분들, 기업을 운영하신 분들, 그야말로 코로나로 한 3년간 너무나 힘들었고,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일이 막혀버렸지 않습니까? 특히나 요식업 하는 분들은 피해가 엄청나게 컸었지요. 그 밖에 여파가 요식업 아니더라도 다른 그 사업한 사람들 까지도 여파가 계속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이렇게 경기가 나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운세를 국운으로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운으로서는 올해 하반기부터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해서 2024년에는 지금보다 2배 정도로 경기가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2025년도에는 정상적으로 궤도에 올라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앞으로 융성한 그런 국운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국운이 아무리 오더라도 정치하는 사람들이 각성하지 않고 하면은 이 경기가 그렇게 좋을 리가 없죠. 정치인들이 잘해야 됩니다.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해야 됩니다. 얼마나 살기 어렵습니까? 자기네들 정치인들은 먹고 살만하고 돈이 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정책을 논하고 하지만, 실제로 서민들은 지금 굉장히 어렵죠. 어렵다기보다는 정말로 돌아가질 않습니다. 모든 그 돈이 돌아가야 경기가 좋아지죠. 그 건물에는 그 상가가 많이 비어 있고 또 빈 사무실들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데는 상가가 비어 있으니까 간판으로 내걸었어요. 상가가 비어 있다고 간판으로. 그냥 A4로 써서 뭐 몇 평 임대 뭐 이렇게 써놓지만은 간판에다가 그 상가 비어 있다고 걸어놓은 곳은 처음이에요. 제가 그 70이 넘게 80 다 돼간 인생인데 그런 건 처음 봤습니다. 얼마나 임대가 안 나가면은, 상가가 안 나가면은 간판으로 해서 걸어놓습니까? 상가 임대한다고 몇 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여러분들 조금만 참으시고, 지금까지도 참아왔습니다만은 기다리면은 올해 하반기부터 서서히 풀립니다. 이렇게 급격히 은행 이자도 높고 수출도 많이 막히고 여러 가지로 나쁜데 한 번에 좋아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세상으로 봐서는 올해 하반기부터 풀리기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 중반기 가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2025년에는 완전히 궤도에 올라섭니다. 우리나라 국운이 내년부터 더 좋아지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내시고 하던 일 열심히 하시면은 운세와 더불어서 잘 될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국운이 서서히 상승하고 있다. 올 하반기부터는 지금보다 훨씬 좋아지는 경제가 살아날 것이다. 이와 같은 강의를 드렸습니다. 특히나 내년에는 상당히 더 아주 좋아지면서 2025년에는 정상으로 돌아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국운에 대해서 강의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